문학 미래엔 방 3단원 한국문학의 개념과 성격 시작할게요. 첫 번째 단원은 한국문학의 개념과 범위, 어디까지를 한국문학이라고 하고 한국문학이라고 하려면 그 조건이 무엇인가 확인해 봅시다. 다음 페이지. 한국문학의 개념과 범위. 경주라는 지역의 종합적인 모습을 살펴보려면 이 공간이 어떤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변모해 왔는지 파악해야 한다. 한국문학도 마찬가지다. 공간과 시간을 축으로 파악해야 종합적인 전망이 가능하다. 한국문학은 국내에서 창작된 문학과 우리 민족이 외국에서 한국어로 창작한 문학을 아우른다. 국내에서 창작한 거, 우리 민족이 외국에서 하지만 한국어로. 시간적 의미로는 전통적인 의미와 디지털 의미 시대에 부응하는 새로운 문학을 모두 포괄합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이 단원에서 배울 내용들을 살펴봅시다. 한국 문학의 범위는 어떻게 지을 수 있을까? 한국 문학으로서 지역문학과 한민족 문학이 지닌 가치는 무엇인가? 앞으로 어떻게 발달하게 될 것인가? 제가야산 독서당, 황진이, 나도 그들처럼을 배울 건데 오늘은 제가야산 독서당 여기 볼 거예요. 통일신라 말기에 어쨌든 우리나라 내 최치원이 우리나라 사람이죠. 가야산에 은거하면서 이것도 우리나라의 한 영역이었죠. 한국문학의 개념과 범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다음 황진이, 조선시대부터 전승되어 오던 황진이의 이야기를 재구성해서 쓴 소설이고요. 지역문학과 한민족의 문학의 가치를 볼 거고, 나도 그들처럼 생명력 있는 삶으로부터 멀어진 자신을 성찰하는 시, 전통문학과 디지털 문학에 대해서 배울 것이다. 어쨌든 오늘은 다음 페이지에 나온 제가야산 독서당, 가야산 독서당에서 재지음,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이 작품은 자연물을 통해 세상과 단절된 자신의 모습을 포착해서 자연물을 통해 세상과 단절된 자신의 모습, 통일신라 시대의 한시다, 한문으로 쓰여진 시다. 가야산의 독서당에서 지었다라는 작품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작가 <clears throat> 최치원은 이 작품을 통해 통일신라 말기의 혼란한 현실에서 벗어나 세속과 단절하려는 태도와 심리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작가 최치원에 대해서 읽어보시면 되겠고, 엄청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신분의 한계로 말미암아 자신의 주장을 펼칠 수 못했다. 한시, 글의 종류는 한시로 되어 있고요. 칠언절구, 무슨 얘기다? 7글자씩 4줄로 쓰여져 있다. 상징적이고요. 현실 비판적입니다. 그래서 현실과 멀어지고 싶어요. 무엇을 통해서? 산속에 흐르는 물을 통해서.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죠. 세속과 거리를 두고 산중에 은둔하고 싶은 마음. 에이, 세상이 날 안 받아준 게 아니라 내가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를 막아버렸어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격렬하게 흐르는 계곡물, 과장법 쓰여 있을 거고, 사람의 말소리를 막아버리는 물소리, 여기에서의 물소리는 단절을 의미해 주겠네요. 속세에 대해 부정적인 의식, 시끄러운 소리 들릴까 봐서 속세와 단절하고 싶은 마음, 물소리로 속세와 내가 있는 곳을 그냥 단절시켜버렸어. 자연물의 속성을 이용하여 시상을 전개합니다. 4단 구성, 기승전결, 대조적 시어를 통해서 주제를 형성합니다. 대조. 작품을 읽기 전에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고 답을 해보자. 한번 읽어보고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142쪽. 제 가야산 독서당, 가야산 독서당에서 네 줄로 쓰여져 있네요. 그냥 써볼게요. 기승전결. 일곱 글자씩 네 줄로 쓰여져 있는 칠언절구 한시다라는 것들. 네 줄밖에 되지 않는 데서 우리는 뭐를 할 거다? 흐르는 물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표현상의 특징과 효과, 이건 할 거고요. 제 가야산 독서당이 신라시대에 한문으로 쓰여졌는데도 왜 한국문학이라고 할까? 우리말이 아닌데. 미리 말할까요? 우리말이 없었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한시, 한문으로 쓰여진 시가 등장합니다. 삼국의 국가체계가 정비되며 한자가 보급되고 7세기경 한문학이 주로 창작이 되었다. 주로 한문을 알아야 쓸 수 있는 시니까요. 지배층에 속하는 문인들이 창작하고 향유했다. 왜 쉽지가 않았는가? 한문 7글자씩 4줄로 쓰면서 기승전결 구조를 갖추고 있어야 하고, 둘째 줄, 넷째 줄 끝에 부분에선 어떻게 해요? 운자를 맞춰줘야 해요. 첫 번째에도 운자를 맞춰줘도 되고 안 맞춰줘도 되고. 그러니까 쉽지가 않지. 시작해 볼게요. 첩첩한 돌 사이로 미친 듯 내뿜어 겹겹 봉우리 울리니, 주어가 빠졌네요. 뭐가? 내가 있는 산속에 물소리가 첩첩한 돌 사이로 미친 듯이 내뿜어 겹겹 봉우리를 울리니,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소리가 아주 크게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소리가 아무리 커도 봉우리를 울릴 수가 있나? 솔직히 좀 뻥 좀 쓰여져 있네. 과장. 사람 말소리는 지척에서도 분간하기 어렵네. 사람 말소리는 누구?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말소리. 무슨 내용은 뭘까요? 최치원이 걔 신분이 낮아. 육두품밖에 안 되는데 어디 우리하고 놀려고 그래. 이런 꼴보기 싫은 소리들이겠지. 사람 말소리야 지척에서도 분간하기 어렵네. 항상 나에게 시비하는 소리 귀에 들릴까 두려워해서. 그러면 이제 결정이 났네요. 사람 말소리 마음에 안 들죠? 나한테 시비하는 소리 마음에 들리지 않지. 그거를 누가 막아줄 거야? 물소리가 막아줄 것이다. 라면서 물소리와 사람 말소리, 시비하는 소리 대조가 있습니다. 라고 확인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소리 나의 귀에 들릴까봐 두려워서 일부러 흐르는 물로 하여금 온 산을 둘러싸게 했네. 물이 하는 역할은 뭐예요? 시적 화자와 속세를 단절시켜줄 거죠. 단절시켜주는 자연의 소리. 마지막 줄을 속세와 단절하고 싶은 마음이지만 또 다른 학교나 아니면 여러분들 다니는 학교 쌤들께서는 자연을 자신의 의도로 변용했다. 이런 말을 쓸 수 있어요. 기승전결이지만 크게 기승전결 나눠서 바깥에는 외적 상황, 무슨 이야기? 물소리가 엄청 큽니다. 내면 상황 뭐라고? 나 세상, 속세와 단절하고 싶어요 라고 확인해 놓으면 되겠네요. 자연물의 변용, 주관적인 변용입니다. 속세의 소리를 막기 위해 흐르는 물로 온 산을 둘러버렸습니다. 사실은 내가 물을 그렇게 둘를 수 있는 존재는 아니지. 그러면 신라에서 한자리 해먹었겠지. 시적 화자가 자연을 자신의 소망대로 변화시킵니다. 시적 화자의 주체적인 의지를 드러냅니다. 속세와 단절하고 싶은 마음 밑에다가 의지적이다. 요 말도 하나 더 써주면 더 이상 쓸 게 없네요. 간단한 내용이었죠. 얼마나 사람들 소리가 꼴보기 싫었으면 저랬을까? 시적 화자의 심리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 흐르는 물의 역할, 사람과 사람의 말소리와 시비하는 소리를 막아줍니다. 사람의 말소리, 시비하는 소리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이 물소리를 통해 시적 화자가 속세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속세와 단절하려는 의지를 드러낸 소재입니다. 표현상의 특징, 흐르는 물, 말소리, 시비소리, 대조가 쓰여져 있다는 거 확인. 어쨌든 너네들 꼴보기 싫어 자연 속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교과서에 이게 함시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문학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3의 1단원이 있기 때문에 3.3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주체가 한국인이다. 우리 민족의 생활과 사상, 감정을 표현했다. 한글이 창제되기 전에는 한자가 우리말로 쓰여졌다. 그러니까 한국 문학이라고 봐야 합니다. 라고요. 주체가 한국인이었다. 말 그대로 주체. 우리 민족의 생활 현실과 사상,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내용. 한자는 우리 글처럼 쓰여 있어요. 기록된 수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이야기를 잘 요약해서 써놓으면 밑에 5번에다가 슬금슬금 써놓으시면 되겠죠. 다음 시간에 확인할 거예요. 144페이지.
흐르는 물이 하는 역할은 뭡니까? 속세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단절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다음 글을 참고하여 시적 화자는 어떤 심정이었을까? 완전 열받아 죽을 것 같은데? 최치원은 중국에서 유학해서 얻은 바가 많다고 생각하여 고국에 돌아와 장차 자신의 포부를 펼치려고 했다. 그러나 의심과 시기가 많은 말세여서 용납되지 못했다. 그래서 외직 낮은 벼슬에 나가서 대산군의 태수가 되었다. 당나라 관리로 있을 때부터 고국에 돌아와 항상 난세를 만나 처신하기 어려웠고 비난을 받기도 했기 때문에 스스로 불우함을 한탄하며 벼슬에 오르지 않으려고 했다. 아, 열받아. 너무 뛰어났나 봐요. 그는 산림과 강해, 자연에서 소요, 한가롭게 지내며 누대와 정자를 지어 소나무와 대나무를 심어놓고 책 속에 묻혀서 풍어를 읊었다라고 하지만 속이 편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사람들의 시비에 대해 불만과 불안감이 있으면서도 이를 해결하고자 적극적으로 세상에 나가기보단 자연에서 은거하고 싶었을 것이다. 엄청 열받기도 했을 것 같고요. 다음, 한국 문학의 개념을 이야기한 비평문입니다. 한국 문학의 개념, 누가? 한국인이, 한국 사람이 무엇을? 한국 사람의 사상과 정서를 뭐? 한국어로. 언어적인 표현. 구운몽은 어느 나라 문학인가? 그것은 물론 중국 문학이다. 그 취재가, 소재가 중국이라 해서 중국 문학이 아니라 그 글자가 중국문이기 때문에 중국 문학이다. 작가가 조선인일 따름이다. 허난설헌의 시도 중국 문학이다. 한문으로 쓰여진 모든 문학은 모두 중국 문학이다 라면서 이 글을 쓴 이광수는 한국 문학의 개념에서 중요한 게 무엇이다? 그것을 표현해 놓고 기록한 수단, 문자를 기준으로 그것을 판단하고 있네요. 그와 반대로 조선문으로 번역된 삼국지, 수호지, 해왕성, 부활 같은 것은 도리어 조선문학이다. 조선문학이라고 불려줄 수 있는 이유는 조선글로 쓰여져 있으면. 조선문으로 쓰인 까닭에 그러면 우리 조선인들은 한우 충동할 시문은 전혀 중국 문학일까? 그렇지. 조선 문작이 될 수 없을까? 될 수 있어. 언제? 조선문으로 번역을 하면. 그러기 전에는 그것은 다만 조선의 국토에서 생긴 중국 문학일 뿐이다. 조선 문학의 개념 뭐라고요? 표현되고 기록된 문자가 조선 문자여야 한다. 1번 이 글에서 한국 문학의 범위를 정하는 기준은 뭐예요? 작품을 표기한 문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최치원은 중국 문학 제작가였다라는 주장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말해봅시다. 저는 동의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한국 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에는 한문밖에 없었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3번. 다음은 여러 지역에 널리 퍼져 있는 전설인 장자못, 연못 이야기입니다. 이 작품을 듣고 한국 문학의 범위에 탐구해 볼게요. 라면서 3번. 요거는 슬금슬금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얘기는 아니에요. 어려운 얘기도 없고 다음 페이지 여기를 확인할 거예요. 갈래는 전설, 설화예요. 설화라는 게 뭐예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야기, 구비 전승되는 이야기. 비현실적이고요. 교훈적인 내용을 주고 향토적, 시골스러운 분위기를 줍니다. 구비 전승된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구비문학이라고 볼 수 있겠지. 제일 포인트가 되는 말은 구비문학. 오른쪽에 다시 구비문학. 구비문학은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전승된 문학을 말합니다. 입을 통해서 전승. 문자가 만들어기 이전부터 존재해서 사람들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하는 역할을 했고 문자가 일반화된 오늘도 여전히 생명력을 지니고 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옛날 얘기 들은 거 있을 텐데요. 그런 게 어디 책에서 보지는 않았지만 계속 전해지고 있지. 그러니까 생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라고 확인하면 되겠죠. 방금 내용 읽어보라고 하셔서 아직도 안 읽어봤다면 앞에 그냥 읽어보고 오세요. 옛날 얘기예요. 읽고 오셨나요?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죠. 인과응보, 초월적 질서와 본능적 욕망 사이에서 보지 말라고 했는데 뒤돌아봤죠. 거기에서의 갈등하는 인간의 한계. 특징이 중요할 거예요. 지역 방언으로 구비 전승되어서 현장감이 느껴집니다. 군말이나 에, 인지, 또 거시기 저 뭐냐 그 있잖여. 군말이나 불필요한 말의 반복 등 구비문학의 요소가 있습니다. 시간 순서대로 원인과 결과로 구성되어 있고 구체적인 지명과 증거물이 등장합니다. 특히 구체적인 지명과 증거물이 있다라는 이유로 이거를 설화 중에서도 전설이라고 한다. 꼭 기억해 두시고 구비문학의 특징이 나타나는 부분 살펴볼게요. 군말이 많다. 방언을 사용한다. 구비문학은 현재성을 띠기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구연자가 자신의 표현 의지에 따라 내용을 덧붙여서 말할 수가 있다. 내용이 자꾸 쌓이고 쌓입니다. 적층문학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버전이 존재하죠. 이본이 존재한다.
구비문학이 문학이에요? 그래요. 문자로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문학이 우리에게 해주는 기본적인 감동과 즐거움을 줄 수 있고요. 우리가 속한 세계를 잘 이해하고 삶의 가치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죠. 즉, 구비문학도 기록문학처럼 정서적, 미적, 인식적, 윤리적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학이라고 할 수 있다. 구비문학도 문학이다. 한문으로 쓰여져도 문학, 우리 문학이다. 그렇다고 모든 한시가 우리 문학은 아니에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기 전에 잠깐 정리하고 앞에 들어가서 복습하고 장자못 이야기 아직 안 읽어봤다면 너무 재밌어요. 신나는 얘기지. 교과서에 실린 것들 중에 그렇게 재밌는 애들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꼭 읽어보시고 다음 작품으로 넘어갈게요. 수고했어요.